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전 일곱이 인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즐겁고 행복한 그런 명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아마 지금쯤은 가정 가정마다 음식하느라 많이 바쁘시고 분주하시죠. 그렇지만 한 번쯤 허리 쭉 펴고서 쉼 하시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. 맛난 음식 많이 드시고요. 어, 이제 올해는요, 소원하는 모든 것들이 있잖아요. 모두 다 술술 잘 풀리는 일들이 있기를 축복하고요. 그리고 어, 음, 일곱이는 아마 이번 연휴 때요. 아마 내일은 설날은 오후 한 시쯤부터 제가 매장에 와 있을 거고요. 그리고 아마 연휴 때는 계속 매장에서 있습니다. 우리 대전 가까이 계시는 우리 이모야들은 어, 심심하시면 일곱이네로 놀러 오세요. 어, 일곱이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일곱이도 이렇게 농장에서 좀 이렇게 오늘처럼 조금 여유가 있으면은요, 하나의 하나의 돌보면서 이렇게 힐링을 하고 있고요. 그렇습니다. 이렇게 토끼죠. 올해는 토끼 해잖아요. 그래서 토끼가 인사를 드릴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요. 건강하시라고요. 즐겁고 행복하시라고요. 이 아이는요, 어, 우리 예전에 토끼분을 판매를 했었거든요. 지금은 토끼분이 없어요. 이 아이가 크리스마스를 한아름 안고 있습니다. 정말 따글거려주고 예쁜 그런 크리스마스인데요. 또 키우기도 수월하고요. 정말 초창기, 진짜 초창기 창이잖아요. 이 아이가 크리스마스. 작년보다는 색감이 정말 맑아요. 작년에 좀 탁했던 것 같았는데 맑고 예뻐진 것 같아요. 저는 하엽 정리가, 아, 이 아이는 아직 안 되어 있는데요. 어, 어떤 아이들은 하엽 정리를 하고 나면 너무 허전해서 좀 그럴 때도 있었는데 오늘은 그냥 냅뒀어요. 이 아이가 약도 다 하고 이런 모든 조치를 다 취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냅두고 있습니다. 크리스마스 인사합니다. 그리고요, 옆에 있는 친구는 이 아이예요. 남자친구, 여자친구인데요. 이 아이가 흑장미예요. 흑장미가 정말 젤리처럼 물이 들어있어요. 아주 컸어요. 어, 한아름 안고 있는데 넘치네요. <laughs> 이 아이도요. 흑장미, 토끼 아이가 두 아이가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인사하는 것 같으죠. 일곱이가 그런 마음으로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요, 이 아이는요, 루비도나예요. 루비도나 닮은 핑크루비. <laughs> 루비도나 닮은 핑크루비예요. 핑크크루예요. 제가 자꾸자꾸 이렇게 <laughs> 말 실수를 합니다. 핑크크루. 근데 이 아이가 요즘에 물들기 시작을 했습니다. 아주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 있고요. 아가야도 잘 자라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도양분, 장미분에다가 심었거든요. 아주 잘 자라요.
아무 탈 없이 무탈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거든요. 이 아이요. 참 예쁜 아이죠. 그리고 이 친구는 뮤엘렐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아닌 듯 닮은 듯 한 아이예요. 이 아이도 핑크핑크하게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사각분인데요. 정말 예뻐요. 색감이 너무 예뻐요. 뭐 바뀌는 차들이 정말 고향집 가나 봐요. 많이 많이. 예, 저희가 팔 차선 도로 앞인데요. 차들이 아주 빽빽하게 많이 줄 서서 가요. 정말 보기가 좋아요. 이 아이는요, 부케예요. 정말 부케가 왜 부케라고 지었나 할 정도로 이쁜 친구예요. 이 아이가 정말 다들 키우시는 분들은 정말 예쁘다고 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라꾸분에 심어진 아이인데요. 그리고 어, 저희 집에 군생은 삼만 원이에요. 근데 이 아이는 만 원짜리 부케를 심었어요. 제가 손물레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두었거든요. 이 아이도 괜찮아요. 키우기 쉽고요. 수월하고요. 예쁘게 커주는 아이예요. 이 아이가 부케. 그리고요, 이 친구는요, 금인데요. 그린 에메랄드 금이에요. 그린 에메랄드 금 너무 예쁘죠? 근데요, 수형이 있어요. 요렇게 목대가 있는 그런 아이거든요. 긴 사각 롱분에 심겨져 있는데요. 멋져요. 정말 그래서 금이 이쁘구나 하는 거를 알 정도로 예쁜 친구예요. 그린 에메랄드. 그리고 이 아이는요, 이 아이도 금이죠. 섭세실리스 금, 섭세금이라고 짧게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데요. 이 아이도 조금 목대가 있어요. 요렇게. 이 아이는요, 청바지분 네, 심었던 아이거든요. 예쁘죠? 그리고요, 여기는 아리엘이에요. 작은 분에 있어서 좀, 어, 달궈 보려고 이렇게 분갈이를 했거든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런, 이, 저는 이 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어떤 아이를 심어도 멋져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, 그래서 열심히 잘 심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도 심었잖아요. 이 아이는 잠깐 보관이에요. 시집을 간 아이거든요. 심고 있는데, 예, 바로 판매가 된 친구예요. 이 아이는. 그래서 저도 또 하나 심으려고 갖다 놨지요. <laughs> 이쁩니다. 여기 장식하는 아이가 있어 너무 귀엽죠? 그리고요, 친구도 분갈이를 했어요. 어제 하나 심어놓고 싶어가지고 좀 저렴해졌기 때문에 제가 심었거든요. 이 아이는 추부분, 추부분 혹시 아시죠? 조금 심플한 아이인데요. 이렇게 핑크분, 이런 분에다가 화로처럼 생겼죠. 이 아이가 모두였거든요. 근데 제가 심다가 잘못해서 두 개, 세 개로 나눠졌거든요. 이 아이가 아이비, 아비유. 물도 잘 들고요. 솜털 마냥 요래 예뻐요. 요즘 가격이 좀 떨어졌으니까 키우셔도 정말 정말 예쁘답니다. 물들면 정말 최고거든요. 음, 그리고요, 이 아이는 모두가 다 아시는 <laughs> 블루 엘프예요. 정말 예쁜 아이죠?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. 어, 일곱이는 오늘은 그렇게 길게 가지 않을 거예요. 여기 있는 아이들은, 이 친구들은요, 많이 키우기 좀 수월한 친구들로 제가 한번 모아봤거든요. 한 상을 차려봤는데요. 어, 부족하지만 일곱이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또 연휴 때 시간 되시면 놀러 오세요. 혹시 고향 가다가 아마, 어, 우리 밴드 이모들 아마 오신다고 그랬어요. 여기 친정이 여기고 시댁이 여기 있는 분들이, 어, 어, 온다고 하셔서 제가 매장을 잘 지켜야 됩니다. <laughs> 저는 일곱이는 언제나 여기에 있을게요. 어, 오다 가다 혹시 궁금하시면 일곱이네 놀러 오세요. 그냥 조그만하고 소담소담한 그 곳이거든요. 근데 구석구석 이쁜 아이들이 숨어 있거든요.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갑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 모든 일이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올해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